아, 근데 둘 다 너무 보정이 잘 된 사기다 이거. 아, 이거 보내려고 하는데. 아, 근데 너무 너무 보정이 너무 됐는데? 둘 다 시청자가 저기 멋지게 보정해서 준 거야. 너무 사기인데? 아, 근데 왼쪽은 진짜 너무 잘 나왔다. 아이돌 같다, 그지? 아, 이거 언제야 이거. 핸드폰 봐봐. 폴더폰. 이거 스물 몇 살 때야? 20대? 어머. <laughs> 이거, 야, 이거 나 이거 그거다 이거. 수능 끝나고 2006 수능 끝나고, 야, 고시원에서. <laughs> 젊은 거 봐. 오늘 요거 노래방 가서 한번 연습 겸 불러보지. 응. 잠깐만, 나 좀 찾고 있을게. 잠깐 얘기 좀 하고 있어.
아, 안녕하세요. 아, 근데 쌤이 노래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. 그 원곡들 보면은 영도 들어오는 거 보면은 음색이 좋으시잖아요. 스킬만 늘어나면은 진짜 이게. 아, 옆에 총, 아니, 짐 챙기고 계세요.
도꼬미님 한탕 캐릭터 보셨나요? 우리 한탕이 귀엽죠?
그 진짜 캐릭터 귀엽지 않아요?
케인님 혼자 완곡 부르게.
저 그거 봤어요. 그 봉제 인형 셀프 굿즈. 아, 그거 나와요? 그걸로 나온다고요? 아니, 그거는.
인형 단가가 너무 세서 NFT로 팔면 감다살허.
원하는 거 한마디만 해줄 테니까는 2만 개를 쏘셔야 해. 2만 개 준비해라. 2만 개. 2만 개 갖고 와야 돼. 어? 2만 개 갖고 오라고 임마. 해금은 아니야 임마. 그냥 서비스로 해준 거야 임마. 옆방에 사람 있는데. 그 거기서 변태 할아방구 있었는데 알아? 변태 할아버지? 어떻게 하더라? 이거 두건을 뭐 이상하게 쓰던데. 두건을 요쪽에다 매나? 요거를 여기다가 매나? 여기다가 이렇게 맨 다음에 요렇게 매고 이렇게 이거 맞나? 그래서 뒤에 저기 보찜 같은 거 미고 <laughs> 이렇게. 그 변태 할아버지 있어. 뒤에 이렇게 보찜 미고 댕기는 조그만 변태 할방구 알아?
창원센터에 가까운 노상방뇨 이.
응. 거기.
근데 흑백요리사에서 심사받는 것보다 케인님 입맛에 맞으시는 걸 만드는 게 더 어려울 것 같다 멘탈.
내가 맛있다 그러면 맛있는 거야. 그 구글 그 광고 촬영 갈 때 컵떡볶이 있지.
케인형 방금 방송 켰는데 저도
컵떡볶이 그거 합격. <laughs> 진짜 맛있었어. 조금 맵긴 했거든? 조금 맵긴 했는데 <laughs> 너무 맛있었어. 요 근래에 먹어본 떡볶이 중에 제일 맛있어. 아, 요 근래 뭐야? 여태까지 먹어본 떡볶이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. 어떤 점이 달랐냐면은, 아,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? 일단 떡볶이의 그 익힘이 아주 훌륭했어. 완전 쫄깃. 떡볶이 익힘이 되게 이분했고 쫄깃함의 정도가 완벽에 가까웠어. 양념은 매콤한데 되게 맛있고 막 너무 달지도 않고 튀김의 신선도가 아주 훌륭했어요. 응?
잠깐. 떡볶이가 아니라 떡돌이잖아.
떡볶이 맞아. 조용히 해. 관심이 하나도 없어. 너도 너 중간에 나 나오기만 해봐. 어? 야, 물티슈 떨어졌다. 물티슈 갖고 와, 임마! 물티슈 갖고 와! 야!
혼자서는 힘든 슬픔이 오면 꽃을 안겨줄 사람.
너 지금 뭐하냐, 지금? 어? 아, 뭐 이렇게 맞지도 않아! 저희에게도 케인님의 시간을 양보해주세요. 어디 감히. 너 내 시간이 얼마인 줄 알아? 나를 얼만큼 이용하고 싶니? 10분에 10억이야. 돈 있어? 돈 없어? 돈 없으면 그냥 죽어. 내일은 아예 방송을 못 킬 것 같아.
방송 안 할 포스 괘씸하면 뭉추.
이번 주에 방송 안 키시는 날 오늘 포함 2번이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쉰방송이라도 켜서 고단한 와중에 켰어.
케인님 6초만 이용하려고 그러는데 가능한가요?
그렇기 때문에 고마운 줄 알아야 돼. 그래서 케인님은 당분간 안 키셔도 돼 임마.
글쎄 케인님은 당분간 쉬어도 된다고 임마. 케인님은
뭐야?
공무집행 방해하지 말고 썩 나가도록 해. 오늘 쉬어야 돼. 아, 어제 너무 우울해. 자, 쉼공지야, 쉼. 아, 일요일날 세월게임. 어? 아, 잠깐만, 세월게임 내일이구나.
보고 싶어서 저 이번 주에 수학교실 신청했기 괜찮으셨는데 괜찮으신가요?
와, 큰일 날 뻔했다. 아, 내일이었어. 와, 씨, 나, 아, 미친, 나, 아, 나 왜 이래. 아, 정신이 없네. 아.
아사람 먹방 ASMR 찍는 중. 차은우씨? 아, 길가다 차은우씨 광고 본 거지. 늙고 못생긴 케인님 얘기 아닙니은따. 어우 더러워.
아, 사람 지금 정신 났네요.
코기름과 피지와 먼지 뭉탱이가 첨가된 오이 어우 너무 들어 넘드. 돈에 할거니 감사하게 받거라. 자, 아무리 왕 500개라 도 감사는 한대요. 아니 감사를 할 수가 없어. 그렇게 나쁜 말을 했기 때문에 딱지도 조그맣게 올릴 거예요. 앞으로 그러진 마요. 물결표 괜찮아 입금은 됐어.